한번 작은 거에 빠지게 되면 큰 걸로 못 가요. 마치 저처럼.
그거 뭐예요?
아, 저는 고객님이 휴대폰 살 때마다 이렇게 다 백화점 안 보셨어요. 이 매력에 한번 빠지시면 못 헤어나오십니다. 추가적으로 지원해드리는 게 이렇게 있어서 총 할인해 보세요.
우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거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휴대폰 바꾸러 왔는데, 네.
아, 혹시 뭐 어떤 폰 보러 오셨나요?
그 아이폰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아, 네, 저희 프리미엄 매장이라 가지고 이렇게 총 기종들 다 체험해 보실 수 있는데 13미니는 나온 지 한 2년 정도 됐다 보니까 이렇게 실물 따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거 제일 작아요?
네, 이게 제일 작습니다. 마치 저처럼. 이게 5.4인치고요. 현재 나와 있는 모델들이 이제 보통 작다고 하면 6.1인치인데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입니다.
음, 작네요, 되게, 진짜.
어떠세요? 네. 근데 작아도 아무래도 이게 작은 것 대비해서 보시는 데는 딱히 불편하시지 않으시고 가격 지금 좋아요.
가격 괜찮아요?
그냥 저렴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쪽 가서 한번 봐드릴게요. 고객님, 이쪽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저, 저,
아, 저희 점장님이 첫 방문이시니까 커피를 다 주실 거예요. 그 커피 녹차인데 혹시 어떤 거 드릴까요?
고객님 맛있게 드세요.
현재 쓰시는 그럼 휴대폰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저 이거.
12 미니 쓰고 계시네요.
네, 큰 거 잠깐 썼었는데, 손이 너무 아파가지고.
네. 이 한번 작은 거에 빠지게 되면 이제 큰 걸로 못 가요. 마치 저처럼.
음,
마치 작은 남자를 만나면 큰 남자를 못 만납니다.
이 뭔 개소리야!
걱정은 끝나셨어요. 근데.
10만 원 정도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럼 제가 그거 발생하는지도 한번 봐드릴게요.
예.
할부금은 남아 계신 건 없으신데 현재 이제 요금 할인이라고 달달이 보고 계셨잖아요. 재약정을 해놓으신 상태이신데 이거는 이제 KT에서 KT로 가게 되면 유예가 되는 개념으로 한번 봐줍니다.
아, 그럼 지금 안 내도 돼요?
네네네. 어차피 그게 나오더라도 저희 점장님이 내주실 거예요. 저희 매장이 위약금 없는 매장으로 유명하거든요. 지금 쓰시는 게 옛날 요금제예요. 지금 이 요금제가 좀 개편이 돼가지고 이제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유튜브 프리미엄, 티빙, 지니 중에서 뭐 쓰시는 게 있으실까요?
넷플릭스?
네네. 돈 내고 쓰고 계신가요? 원래 돈을 내고 계셨으니까 그걸 이제 무료로 쓰시는 걸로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
그걸 공짜로 볼 수 있다고요?
네, 그 요금 안에 요새는 다 옵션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완전 무제한에 멤버십도 VIP로 같이 접목 받으실 거라고요.
어, 어,
현재 아이폰 13 미니가 128기가, 256기가, 512기가 이렇게 총 세 가지 모델이 나오는데 현재는 이제 지금 128기가 모델만 남아있는 상태고요.
최대한 좀 기계값 싸게? 기계값 좀 안 나오게, 예, 예, 좀 많이 받아가지고 최대한 부담 없게.
네, 그럼 기계값이 좀 더 중요하신 거예요. 아무래도 이렇게 통신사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이제 기계값 지원이나 요금 할인 둘 중 하나 정하시는데 아무래도 13 미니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공시지원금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요금 할인 받으시는 것보다는 좀 더 높아요.
지금 원래는 요금 할인이었죠.
원래는 요금 할인 받고 계셨는데 향후 2년 동안은 공시지원금 받으시는 게 좀 더 높으시다 보면 돼요.
아,
현재 아이폰 13 미니 128기가 같은 경우에는 출고가가 72만 6천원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94만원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연도 초 때 72만원으로 한번 인하하였고요. 고객님이 원래 쓰시던 요금제가 이제 9만원짜리인데 현재 만약 기계값 지원을 받는다면 공시지원금이 60만원이고 저희 회사에서 추가적으로 지원해드리는 게 9만원, 총 69만원 정도 할인을 보세요.
오, 와.
그래서 기계값은 이제 36,000원. 네, 이게 1번이고요.
36,000원이요?
2번 같은 경우에는 나 요금 할인 보고 싶다 하시면 요금 할인 보시면 되거든요. 요금 할인을 보신다면 2년 동안 할인 받는 금액이 54만원이에요. 달에 22,500원씩.
아, 그럼 앞에 게 낫네?
그래서 네, 당연히 공시지원금으로 구매하시는 게 낫고, 또 하나 더 할인 볼 수 있는 방법이 포인트파크라고 있어요.
그 뭐예요?
고객님이 이제 신용카드들을 이때까지 많이 발급을 하셨을 거잖아요. 또는 체크카드도 쓰실 건데 내가 카드를 쓰게 되면 포인트란 게 쌓여요.
예.
고객님이 포인트가 뿔뿔이 흩어져 있는 거를 KT 기계값에서 할인을 볼 수가 있어요. 알뜰살뜰하게 잘 사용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저 200원밖에 없어요?
네, 지금 200원밖에 없습니다. 이런 모든 포인트들을 다 지금 조회가 가능하고 간혹 가다가 막 100만원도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찾아서 쓰시는 게 더 좋아요. 이건 또 KT만 있는 제도입니다.
아.
지금 결합 할인도 실질적으로 22,500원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게 25%에 해당되는 거고요. 현재 요금은 넷플릭스 포함 가격인 9만원에 결합 할인 22,500원. 최종적으로 하게 되면 이자는 없다 보니까 부가세 포함해서 67,500원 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공시지원금으로 현재 구매하는 거다 보니까 넷플릭스 나중에 사용 안 할 수도 있고 데이터가 많이 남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된 경우에는 6개월 이후, 그러니까 184일 이후에는 55,000원짜리 이상 또는 47,000원짜리 이상으로 요금제 변경까지도 가능하세요. 이렇게 도와드릴까요?
근데 색깔 뭐 있어요?
현재 이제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이제 블랙, 화이트, 핑크 이렇게 있으시고요. 현재 쓰는 모델이 블랙이시네요.
그냥, 저 블랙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이폰 13 미니 블랙 128기가고요. 개봉이 안 돼 있는 모델입니다. 개봉은 고객님께서 직접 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거 개봉하시면 필름하고 이렇게 붙여드리겠습니다.
<laughs> 그거 뭐예요?
아, 저는 고객님이 휴대폰 살 때마다 이렇게 약간 백화점 오셨듯이 이 매력에 한번 빠지시면 못 헤어나오십니다.
하지마 이 개새끼야!
아, 여기 되게 웃기네요, 매장.
아, 아닙니다. 예, 열어보시겠어요?
오, 오, 와. 음.
어떠세요? 역시 새 거는 새 거죠.
네, 약간 같은 듯 다른 듯.
우선 새롭게 구입하셨는데 혹시 모르니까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봐 주시겠어요? 문제 없으시면 바로 필름 붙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벌써 끝난 거예요?
네. 자, 전국에서 필름 붙이기 대 2일을 해서 한 사람입니다.
자료 다 옮겨주시죠?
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옮겨드리고요. 아, 네. 이쪽에서.
그래, 매장에서 사면 다 해주니까 좋더라.
네, 그게 굉장히 편하셔가지고 다들 오시죠. 왜냐하면 이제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작업재 구매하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다 직접 하셔야 되다 보니까 오셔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안녕하세요.
그냥
혹시 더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건 없으실까요?
기다리는 동안 그 우리 애 것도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애들 있어도 그 아까처럼 3만 원에 돼요?
3만 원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애기분들이 이제 요금제가 낮다 보니까 그건 제가 따로 한 번 더 봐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까만색 말고 아까 다른 색도 있다고 했죠?
저쪽으로 다시. 핑크랑 화이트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또 폰이 겹쳐지게 되면 자녀가 학교에 어머니 폰을 들고 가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핑크.
그래서 다른 색깔 핑크 있습니다.
딸이라서.
네네네네. 없어도 저희 점장님이 색칠해 주실 거예요.
<laughs> 다 됐나요?
네. 아, 이거 아무한테나 이렇게 다 준다고 소문 내시면 안 됩니다, 어머니.
친구 데려오면
친구분들 조금 적게 줄 거예요. 고객님만의 특별한 거.
<laughs> 이 총각 말 잘할세.
아.